에스에스증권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비타민 같은 시간, 스마트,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입니다. 네, 동장군의 기세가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서울 지역은 수은주가 영하 십삼 도까지 떨어졌는데요. 오늘도 여전히 영하 십칠 도 정도의 체감 온도를 보이고 있고, 또 강원과 강릉 지역으로는 네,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 그런 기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 건강관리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 오늘은 패션 정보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우리 몸 안에 있는 수분도 함께 빼앗아 간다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네, 이렇게 건조하고 추워지기 시작하면요, 다양한 바디크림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갓 구운 케이크 위에 올려진 크림처럼 피부에 사르륵 녹아내리는 그런 크림들을 테스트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어, 바디크림은요, 너리싱 노, 노르딕 베리 바디밤인데요. 극한의 추위에서도 살아남는 정도로 생명력이 강한 이 노르딕 베리 성분의 보디밤입니다. 건조한 보디에 집중적으로 작용해서 보습 레벨을 세 배 이상 끌어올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막 샤워를 마친 듯한 촉촉한 이런 기분들이 지속적인 된다는 점에서 좀 반할만 한데요. 네, 부드럽게 펴발리는 동시에 가볍게 흡수되어서 바쁜 아침에 주로 손이 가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질감이 가벼워서 건조한 곳에 두세 번 레이어링해도 좋, 좋고요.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서 외부 자극을 차단해주는 느낌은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겨울에 쓰기에 애매한 열대 과일 향은 조금, 어, 손이 덜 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버터처럼 되직한 질감이랄 거라 예상했는데요. 의외로 가벼운 텍스처이기 때문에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 괜찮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멜티비타 제품인데요. 아, 멜, 네, 멜비타 제품인데요. 아르간 비오 오일 인 바디 크림입니다. 유기농 아르간 오일이 보습력을 고스란히 담은 그런 보디 크림인데요. 네, 피부에 끈적임 없이 흡수되어서 유수분 보호막을 강화시키는 효과 덕에 피부결이 벨벳처럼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치즈처럼 쫀득하게 늘어나는 포뮬러가 피부에 밀착되면서 즉각적인 탄력이 붙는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네, 그건 아마 몇 번만 쑥 문지르면 바로 흡수되고 또 적당한 유기만 피부 위에 남기기 때문에 어, 괜찮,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거는요, 시간이 지나도 계속 당김이 없다는 건데요. 지난달 내내 이 건조한 피부를 이 제품에 의지하면서 사신 그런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네, 손바닥에 듬뿍 덜어서 온몸에 마사지 하듯이 피부 속까지 촉촉하고 유연해지는 느낌이 그런 바디크림입니다. 네, 그 또한 또 숙면을 도와주는 아로마향 역시 마음에 든다는 점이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비노 제품인데요. Skin Relief Moisture Repair 크림입니다. 강력한 보습 포뮬러가 가려울 정도로 건조해진 피부 속 깊이 스며들면서 수분 보호막을 형성하는 그런 제품인데요. 네, 수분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각질과 갈라짐 그리고 가려움까지도 효과적으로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분기 없이 촉촉함만으로 승부하는 그런 보디크림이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처음에는 약간의 끈적임이 느껴지지만 모두 흡수되고 나면 피부 속까지 채워지는 수분감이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네, 무겁고 건들리, 번들거리는 마무리가 싫다면은 딱 맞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수분이 꽉, 꽉 차 있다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할 정도로 탱글탱글한 그런 텍스처가 일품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덕분에 바르는 즉시 스펀지처럼 피부에 쏙 흡수가 되고요. 어, 바디크림을 혹시 고르는 기준이 향이신 분들 경우에는 아마도 조금은 더뎌하지 않을까 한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다음 제품은요. Intensive Moisture 바디크림 인삼인데요. 연꽃과 무화과, 콩 등 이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감싸주는 이 고보습 성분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르는 즉시 피부에 밀착되면서 강력한 보습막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은은한 무화과 향이 또 향을 더해줍니다. 나토처럼 쫀득한 텍스처가 파우더리하게 느껴질 정도로 부드럽게 발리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듬뿍 떠서 발라도 재빨리 흡수되는 효과 덕분에 겨울에도 건조함을 모르고 사는 사람처럼 감쪽하게 위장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오전에 바르면 저녁 늦게까지 촉촉함이 지속될 정도로 보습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네, 치즈처럼 쫀쫀한 텍스처라서 그냥 문지르는 것보다 톡톡 두드려서 흡수시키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인공적인 향이 조금 아쉬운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겨울철에 쓰기 좋은 네 가지 보디크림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네, 비싸게 주고 팩을 하자니 조금 돈이 아깝고 천연 마스크를 만들자니 그것도 귀찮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돈은 들인 만큼 피부가 좋은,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정성을 들인 만큼 피부가 좋아진다는 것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신선한 과일과 채소로 피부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가꿔줄 천연 마스크 레시피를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이제는 좀 필기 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이 손쉬운 아보카도를 만든 그런, 어, 천연 마스크팩입니다. 아보카도는 무엇보다 보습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숲속의 우유라고 불릴 정도라고 합니다. 피부를 촉촉하고 윤기 있게 만드는 효과는 네, 보장된 그런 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 준비물은요, 아보카도 이분의 일 개, 꿀 한, 한 큰술, 그리고 레몬 한 작은술, 그리고 밀가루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보카도의 껍질을 벗겨낸 후에 으깬 후 꿀과 레몬즙을 섞는데요. 이때 점도는 밀가루로 조절하시면 되고요. 팩을 얼굴에 바르고 십 분 후에 시원한 washcloth로 닦아내면 끝입니다. 다른 재료 없이 아보카도와 꿀만 섞어 발라도 건조함이 사라지는 그런 천연팩입니다. 네, 다음은 계란을 이용한 천연 마스크팩입니다. 네, 달걀을 피부 타입에 맞춰서 수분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재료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건성 피부에는 노른자, 그리고 지성 피부에는 흰자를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에 꿀과 레몬즙을 섞으면요, 피부 결과 또 안색까지도 개선이 된다고 하는데요. 네, 준비물은 달걀 한 개와 레몬 한 작은 술, 꿀 자, 한 작은 술, 그리고 밀가루와 노른자 혹은 흰자를 그릇에 담아서 잘 풉니다. 그리고 꿀과 레몬즙을 첨가하고요. 너무 묵다 싶으면은 밀가루를 넣어서 조절하시고 두텁게 바르도록 합니다. 네, 그리고 십오 분 후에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면 네, 뿌띠 스파를 완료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계속해서 우유로 만든 천연 레시피인데요. 안색이 칙칙하고 푸석푸석할 때 우유팩만한 것이 없다고 하죠. 이 효소와 젖산이 각질을 제거하고요. 수분을 공급해서 피부톤을 한층 더 밝혀줍니다. 이때 준비물은 우유 여섯 큰술, 꿀 한 큰술, 그리고 밀가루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한데요. 우유와 꿀, 밀가루를 잘 섞어서 걸쭉하게 만듭니다. 팩을 얼굴에 펴 바르고 완전히 건조되면 따뜻한 물로 세안을 하는데요.
우유 분말 사분의 일 컵과 물을 섞어서 만든 팩 역시 같은 효과를 줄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때 화장솜을 우유에 적셔서 냉장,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시트 마스크처럼 활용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가장 중요한 건 위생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야 합니다. 네, 다음은 꿀로 만드는 천연 레시피입니다. 일 년 내내 피부 트러블을 고민하시는 분들, 겨울이 되면 또 건조함까지 함께 걱정해야 하시는 분들은 이 꿀을 사용하시면 가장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꿀은 보습을 유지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피부의 해로운 성분을 제거하면서 트러블을 진정시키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이 고대 이집트에서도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준비물은 꿀 두 큰술과 곡물가루 한 큰술, 그리고 밀가루 한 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릇에 꿀과 곡물가루, 밀가루를 모두 잘 넣고 섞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거즈를 올리고요. 그 위에 팩으로 펴바르는데요. 십 분 뒤에 시트를 떼어내고 미온수로 세안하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을 위해서 천연 레시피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계속해서 세 번째 소식으로 디자이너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오늘 함께할 디자이너는요, 드리스 반 노튼인데요. 천구백오십팔 년 벨기에의 앤트워프에서 삼 대에 걸친 테일러 가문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일, 이 차 세계대전 당시 그의 할아버지는 구제옷을 재활용해서 만든 옷들로 기성복 개념을 앤트워프에 도입을 했고요. 그의 아버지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웅가로와 페라가모, 제냐 등에 판매하는 큰 패션 부티크를 운영했다고 그의 전기에는 전하고 있습니다. 네, 그의 어머니 역시 상점을 운영하며 앤티크 레이스와 린넨을 수집을 했고요. 이러한 배경 속에서 자란 드리스 반 노튼은 일찍부터 패션 문화의 전반에 익숙해질 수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네, 어린 시절 그는 예수회 학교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엄격한 윤리와 실용적인 시각을 배운 동시에 방학되면 아버지와 함께 밀라노, 뒤셀도르프, 파리 컬렉션에 참관하면서 패션 비즈니스의 기본기를 자연스럽게 익혔다고 전해집니다. 네, 그러나 드리스 반 노튼은 패션 비즈니스보다는 디자인 쪽에 더욱 큰 관심을 갖게 됐고요. 천구백칠십육 년 열여덟 세, 십팔 세의 나이에 앤트워프 로열 아카데미의 패션 디자인 과정에 입학하게 됩니다.
앤트워프 로열 아카데미는 많은 제약을 강조하는 엄격하고 고전적인 디자인 교육을 공부했고요. 반노트는 학업과 병행해 벨기에 제조업자를 위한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활동하면서 패션 디자인의 기본기와 귀중한 실전 경험을 모두 쌓아갔다고 합니다. 이 시절 그는 후에 브랜드 공동 창업자이자 비즈니스 파트너가 될 크리스틴 매티스와도 만나게 되는데요. 졸업 후에 프리랜서 활동을 지속하던 반노트는 천구백팔십오 년 앤트워프의 작은 샵에서 자신의 이름을 내건 첫 번째 컬렉션을 선보이며 패션 디자이너로서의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네, 드리스 반 노튼은 천구백팔십육 년입니다. 앤트워프 아카데미 출신의 신예 디자이너들이 선별돼 구성된 앤트워프 식스의 일원으로 런던 브리티시 디자이너 쇼에 참가하면서 자신의 이름을 국제 무대에 올리게 됩니다. 네, 그는 남성 코-, 남성복 컬렉션은 뉴욕의 바니스 백화점, 런던의 휘슬 등 유명한 retailer로부터 주문을 받게 됐고요. 주문을 소화하기 위해 그는 사업장을 확장하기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천구백팔십육 년 가을, 드리스 반 노튼은 앤트워프 갤러리 아케이드에서 작은 부티크를 열고 동일한 재료로 만든 남녀 컬렉션을 판매하기 시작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천구백팔십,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천팔백삼십일 년에 세워진 앤트워프의 고풍스러운 건물에 플래그십 스토어를 오픈하면서 앤트워프를 대표하는 패션 디자이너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굳혔다고 전해집니다. 네, 천구백구십일 년 파리에서 첫 번째 남성복 쇼를 열게 됐는데요. 반노트는 자신의 세계 패, 세계, 세계의 패션의 실험대에 세웠다고 합니다. 어, 호텔에서 진행된 그의 첫 파리 컬렉션은요, 이제 막 시작하는 디자이너가 지닌 재정적인 한계와 그가 추구하는 패션 미학을 반영하면서 순진함으로 가득 찼었다고 그들의 동료들은 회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의 초기 컬렉션은 수수하고 헐렁한 tailoring과 린넨이나 워싱으로 구겨진 효과를 낸 재질감, 남성복의 기존 격식을 파괴한 자유로운 레이어링을 그 특징으로 했는데요. 이는 세련되지만 경직된 룩을 지향했던 천구백팔십 년대 트렌드와는 달리 여유로움과 부드러움, 캐주얼과 무드를 강조한 것이었고요. 천구백구십 년대에 진행된 남성복의 캐주얼화라는 것도 거대한 물결을 예고했다고 합니다. 네, 드리스 반 노튼의 초기 컬렉션 중에는 상당히 성공을 거둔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중에 인도 여행을 경험으로 그의 영감을 받아서 제작한 천구백구십사 년 봄, 여름 남성복 컬렉션을 또 손꼽고 있는데요. 그는 컬렉션 발표 장소로 천팔백이십팔 년에 개장한 쇼핑 아케이드, 이 파사주 브라디를 선택을 했는데 이곳에는 탄두리 레스토랑 그리고 할랄 푸드간 등 인도 출신의 상인들의 상점이 모여있는 파리의 가장 이국적인 장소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네, 그다음, 그다음 쇼에는 전문 모델들과 함께 현지 상인들과 일반인들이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 발리우드에서 유명한 영화 음악을 배경으로 인도 음료와 간식을 제공을 했고 분위기는 더욱 고조됐다고 합니다. 인도를 연상시키는 이국적인 장소와 이국적인 사람들, 그리고 이국적인 먹거리와 음악이 어우러져 가, 어우러지는 가운데 진행됐던 이 파사주 브라디 컬렉션은 참석자들에게 강렬한 추억을 선사했고요. 그의 독특한 스타일을 각인시키는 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이후로 패션계에 회자되면서 드리스 반 노튼의 위상을 격상시키는 바로 그런 무대가 됐다고 전해집니다. 네, 드리스 반 노튼의 첫 파리 여성복 컬렉션은요, 장, 어, 장미 모티브를 중심으로 인도 문화의 영감을 반영한 이 컬렉션을 통해서 반 노튼은 어, 가볍고 부드러운 소재들을 레이어링하면서 따뜻하고 로맨틱한 정서를 표현했고요. 당대의 거칠고 반항적인 아방가르드나 미니멀리즘과는 뚜렷이 구별되는 자신만의 위치를 만들어 갔다고 합니다. 네, 첫 파리 여성복 컬렉션에서 장미 프린트를 인상 깊게 등장시켰던 드리스 반 노튼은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이르러서 아름다운 색과 프린트를 보여주는 디자이너로서 명성을 보다 뚜렷이 확립해 나갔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가을 겨울 여성복 컬렉션에서 그는 천구백사십, 오십 년대에 어, 가구형 직물을 연상시키는 굵직한 꽃무늬의 프린트를 선보였는데요. 빛바랜 옛 유화 작품들이 보여주는 부드럽고 또 앤티크한 광택감을 표현하고자 혁신적인 프린트 기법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는 재단보다 패턴과 컬러감을 집중하는 특성은 다른 앤트워프 식스 멤버들과는 크게 또 뚜렷이 구별되는 부분이었다고 합니다. 네, 드리스 반 노튼은요, 아시아, 아프리카 등 다양한 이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발전시켜가면서 더욱 과감하게 색채 컬렉션을 선보였다고 전해지는데요. 터키 문화에서 영감을 받은 천구백구십육 년 가을 겨울 여성복 컬렉션과 모로코를 주제로 한 천구백구십칠 년 봄 여름 컬렉션 등에서는 그는 이전의 수수한 톤을 내려놓고 화려한 색채와 스펙트럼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무대 끝에 거대한 황금의 문과 초가 든 작은 유리잔들이 장식된 천구백구십칠 년 가을 겨울 여성복 컬렉션에서는 형형색색의 보석 컬러로 나렴된 패브릭과 또 비치는 시폰, 실크 라메, 골드 프린트, flocking 기법 등이 자주 등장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황금의 문이 열리면서 여러 모델들이 한꺼번에 등장하는 그런 컬렉션은 마지막 장면은 마치 흡사 색채의 폭포수를 보는 듯하게 파워풀하고 또 드라마틱한 순간을 연출했다고 하죠. 네, 그는 다양한 색채와 재료들에 길들인 자신의 지-, 작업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싸구려라고 여기고 싶은 직물과 컬러들을 취-, 취해 멋지게 보이고 보이도록 변화시키고 싶었다. flocking은 패셔너블하지 않았고 너무나 저속해 보였다. 그래서 우리는 실크 라메 위에 브라이트한 형광색 flocking을 했고 마침내 조화를 찾았다. 처음에는 대단히 추했지만 우린 그것을 눈부시게 빛나고 아름다워질 때까지 작업했다고 전합니다.
네, 천구백구십 년대 말 패션 디자이너 앤드류 터커는 드리스 반 노튼의 컬렉션에는 모더남과 에스닉, 그리고 현실과 초현실주의, 사실주의와 낭만주의가 결합됐다고 봤는데요. 다문화적인 가치들이 혼합하는 그, 그를 시대의 아이콘이라고 언급까지 했다고 합니다. 네, 반 노튼은 초기 시절부터 앤트워프 식스 중에서 가장 웨어러블한 의상을 만든다는 평가를 받아왔는데요. 그는 이후로도 컬렉션의 의상이 단지 쇼를 위한 의상이 아니라는 진짜 사람들 생활 속에서 입을 수 있는 것이어야만 한다고, 어, 그런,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 그의, 그의 컬렉션들이 믿음이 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에 드리스 반 노튼의 컬렉션에는 유럽과 중앙아시아, 극동아시아와 동유럽, 아프리카, 일본 등 다양한 이국 문화로부터 얻은 영감이 직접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했는데요. 이는 드리스 반 노튼만의 독자적인 디자인 색채가 구축될 수 있게 한 핵심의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그는 오랜 전통 공방의 기술을 발굴해서 독특한 수공예 자수와 스카프를 만드는 데 활용을 했고요. 기모노와 사롱, 사리 등의 이국 전통 복식 요소들을 컬렉션으로 등장시켰다고 합니다. 네, 그러나 이국 문화와 전통과 앤티크한 의상에 대한 경의를 표하면서도 드리스 반 노튼은 자신이 작업한 단순, 작업이 단순한 노스텔지어라고 하기보다는 현대적인 재창조라는 점에서 이를 분명히 했다고 합니다. 이천 년대 그의 컬렉션에는요, 블룸즈베리 그룹, 또 데이비드 호크니, 천구백오십 년대 아프리카와 쿠바, 라틴 아메리카, 동유럽 민속 의상 등 어, 다양하고 또 문화적인 영감을 흡수해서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국적인 낭만주의 그리고 예술성과 현대 실용성이 공존하는 그의 컬렉션은 독특함을 추구하고자 하는 부유한 동시대 보헤미안들에게 새로운 대안을 제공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모델 에린 오코너는 드리스 반 노튼이 야생적인 판타지 속에서 꿈꿀 수 있는 의상을 만들어냈다고 하였고요. 또 혹자는 신비로운 우아함을 재현하는 그의 의상의 독특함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네, 잡지 광고를 하지 않는 드리스 반 노튼의 컬렉션 쇼는요, 이미지, 아이디어, 가치, 정서를 전달하는 중요한 언론 커뮤니케이션 형식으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왔다고 합니다. 네, 한편 그의 초기 쇼에는요, 재정상의 이유 등으로 일부 전문 모델과 더불어 디자이너의 친구와 동료들, 그리고 거리와는 클럽 등지에서 섭외된 일반인들 특별 게스트들이 많이 등장을 했는데요. 이와 같이 불완전한 모델들이 주는 독특한 분위기는 그의 옷이 단지 쇼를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에게 입혀지는 옷이라는 점을 진정성이 부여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고스란히 관람자들에게도 전달이 됐다고 할 수가 있죠.
네, 드리스 반 노튼은요, 오리지널 앤트워프 식스 멤버 중에서 가장 성공한 디자이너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확장을 위해 많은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사업 지분을 매각하는데 일반적인 시대에 그는 자신의 브랜드를 더욱더 독립적인 소유로 하고, 하고 있는 또 보기 드문 그런 디자이너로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앤트워프, 앤트워프 식스의 멤버였던 드리스 반 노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의 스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증권사 추천 종목으로 두 종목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우리투자증권에서 추천한 종목이고요. 종목 이름은 오로라입니다. 이천십사 년 예산 실적은 매출액 천이백칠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백이십일억 원으로 호실적이 전망되고 있고요. 시장의 구조적 변화에 따른 수혜와 또 생산 캐파의 확대로 내년에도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네, 동사는 지역별 맞춤형 캐릭터 개발 능력을 보유해서 영국과 러시아, 국내 시장 브랜드 인지도 일 위와 북미 시장 이 위권을 유지하는 등 완구 선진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또한 유후와 친구들을 시작으로 향후 큐비즈, 유후와 친구들 투 등 licensing 런칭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주목해야 할 종목입니다. 네, 계속해서 유안타증권에서 추천한 종목 예스이십사입니다. 일부 경쟁업체 사업 철수 등 업계 일 위 브랜드 파워를 바탕으로 점유율이 확대될 전망이고요. 도서 정가제 시행에 따른 마진 개선이 전망될 예정, 개선될 전망입니다. 네, 올해 시월 인수한 두산동아와의 합병 시너지 또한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인데요. 네, 동사는 천구백구십팔 년 국내 최초의 온라인 서점이죠. 웹폭스 서비스를 시작해서 구십구 년 삼월 주식회사 웹폭스로 법인 전환됐고 유월에 예스이십사로 상호를 변경했습니다. 네, 동사는 창사 이래 십사 년째 인터넷 서점 분야에서 부동의 일 위를 지켜오고 있는데요.
동사의 모회사인 한세실업 예스이십사 홀딩스로 국내외 계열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전체 출판 시장은 정체 감소하고 있지만 전체 시장에서 인터넷 서점이 차지하는 비중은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동사가 시장 점유율 사십 퍼센트 정도로 상회하는 수준임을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증권사에서 추천한 오로라와 예스이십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의 펀앤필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버린 쓰레기, 결국 우리 삶의 터전으로 돌아와서 아프게 하고 있다는 사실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녹색 지구를 위해 우리가 얼마나 많이 생각하고 알고 또 실천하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최초 최초의 종이 기저귀가 천구백삼십 년에서 사십 년 정도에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이 썩는 데 걸리는 시간이 삼백 년이라고 합니다. 뭐 태워버리면 될 것 같지만 또 독성 물질과 환경 호르몬 물질들이 계속해서 나오죠. 이렇게 결국 돌고 도는 악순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좋은 것은 최소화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펀앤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퇴근길에도 계속 추운 날씨가 이어질 텐데요. 네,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이 시간 더욱 알찬 내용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오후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